모두 자고 있, 있나요? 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 라이브 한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런 그 여유 시간이 없어서 지금 한 십 분 있다 내려가는데, 그래서 그 전에 일단은 켰어요. 켤 수 있을 때 많이 키느라고. 저 지금 제가 어디냐면, 제가 지금 어디냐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! 짜잔! 보이십니까? 지금 사이판입니다. 잠깐 일당 같이 가라는 예능을 찍으러 왔어요. 여행 예능을 찍으러 왔는데요. 지금 제 얼굴 많이 부었죠? 지금 눈이, 제가 어제, 어제 밤에 너무 배고파서 신라면을 정말 살짝 먹고 잤는데 하나 다 먹은 것도 아니고 한 세 젓갈 먹었는데 얼굴이 부은 것 같아요. 저 원래 얼굴 진짜 잘 안 붓거든요. 근데 지금 얼굴이 눈이, 눈이 여기가 부었어요. 와우. 저 지금 다이어트 여기 와서 한 기억이 없어요. 여기 와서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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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하루에 십오 인분 정도 먹은 느낌? 아, happy birthday 다이나스타. <laughs> 아, 여러분 밀크 보고 싶어. 진짜 미치겠어요. 여기는 이렇게 그냥 집 없는 개, 큰 개들이 되게 많이 지나다녀요. 근데 엄청 순하고, 어, 되게 사람을 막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밀크랑 <laughs> 닮았어요. 밀크가 좀 더 하얀데 밀크랑 닮았어요.
제가 참으로 로 맛있다를 알고 있어요. 안내해. 아, 하파데이 아침 인사래요. 여러분, 제가 그 이제 곧 가야 되지만 지금 아침이라 제정신이 아니에요. 저 조식 먹으러도 가는데요. 음, 제가 사이판에 대한 거를 이제 꿰뚫고 있어요. 뭐든 물어보세요. 제가 뭘 했는지 지금 여기서 다 설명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스포가 돼버려서 <laughs> 꼭 본방사수를 하시면. 아, 그리고 내일 밤, 내일까지 저녁에 그 셀럽티비에 저희 영상이 올라와요. 저희가 그 막 팀을 나눠서 막 찍는 영상이 있거든요. 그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구구즈 만나서 이야기 보따리를 풀었죠. 같이 밥 먹고 음료 마시고 그리고 어떤 분들을 만나서 사인을 저희 다섯 명이 그 용지에다가 이렇게 한꺼번에 했는데 저희 다 감격했어요. 와, 이런 날이 언제, 언제죠? 언제 왔냐? 언제 오나? 막 다 같이 사인하는 거. 여러분 다시 한번 사이판 보여드릴까요? 바다를 보여드릴게요. 나가서. 여기 문이 기다려주세요.
와! 와. 여기 바다가 와, 진짜 짱입니다. 하나, 둘, 셋! 아! 이거 확대되나? 보이십니까? 그 마스크 그거 그냥 일회용 마스크 그거 얇은 거 쓰지 마시고 더 이렇게 강력한 거 쓰세요. 제 말이 원래 좀 빠른 편인데 오늘 좀 아직 잠이 덜 깨갖고 말을 전경 따윈. 전경 따윈? <laughs> 여기 사이판입니다. 초근접샷인데 이쁜 거 실화냐? 감사합니다. 음. 군인인데 맘대로 못 나가요. 어? 근데 지금 이거 할 수 있어요? 충성. 여기 미세먼지 많아요? 근데 너무 맑은데 하늘이? 놀러 간 거 아니고 촬영하러 왔습니다. 일당 같이 가라는 예능을 촬영하러 왔습니다. 아우, 얼굴이. 어, 지금 눈이 막. 어, 어, 이제 군대에서도 핸드폰 쓸 수 있어서 가끔 보고 있군요. 지금 이제 또 더우시겠다.
저는 오타루 완전 눈이 이따만큼 쌓인 곳에 있다가 한 삼 일, 삼 일 후에 바로 여기를 왔어요. 그 여기는 또 엄청 덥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, 겨울 갔다가 여름 갔다가 이런 느낌? 어, 정신이 없네요. 지금 머리가 맹해요. 눈과 머리가. 안녕하세요. 저 이, 이제 아, 오늘 뭐 할 거냐면 하나만 말하자면 물놀이를 할 거예요. 타지 않도록 선크림으로 아주 무장을 하고, 여기는 백십이 있더라고요. 선크림이 뿌리는 게 그거 진짜 좋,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서 팽텐을 아시는 분을 만났어요. 팽, 저보고 팽디 씨 이랬어요. 그러니까 반가웠어요. 최고의 치킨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 봤습니다 하시는 분도 있었고, 저는 그런 얘기 들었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. 아, 그리고 베라버니가 그 물에 빠졌을 때 이말년 선배님하고 저하고 누구 구할지에서 저를 선택했다고 저한테 자랑하셨어요. 당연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저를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예? 와장창 당연하죠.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저는 이제 내려가 봐야 됩니다, 여러분. 인도네시아에서도 막 인사를 해주시네요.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제 내려가서 이제 촬영을 또 시작할 테니 모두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화이팅, 같이 화이팅 합시다. 저한테 에너지, 오늘 운을 주세요. 아시겠죠? 그럼 가겠습니다. 빠빠이. 또 할 수 있을 때 할게요.